동서남북 어디든지 주님 가라 명하시면 나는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동서남북 어디든지 주님 가라 명하시면 나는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우리 함께 같이 율동 따라해볼게요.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와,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너무 잘한다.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너무 잘했어요.
어디로 갈까요? 가르쳐 주세요. 지혜의 성령님 가르쳐 주세요. 죄의 길은 안 돼요. 위험해요. 돌아와요. 순종의 길 좋아요. 믿음의 길이에요. 어디로 갈까요? 가르쳐 주세요. 지혜의 성령님 가르쳐 주세요. 죄의 길은 안 돼요. 위험해요. 돌아와요. 순종의 길 좋아요. 믿음의 길이에요. 오른쪽 왼쪽 까딱까딱 고개를 움직여요. 오른쪽 왼쪽 흔들흔들 두 팔을 쭉쭉 펴요. 오른쪽 왼쪽 실룩실룩 엉덩이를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쿵쿵 다리를 굴려봐요. 하나님이 주신 멋진 몸 쑥쑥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강건하게 퐁퐁 자라가요. 오른쪽 왼쪽 까딱까딱 고개를 움직여요. 오른쪽 왼쪽 흔들흔들 두 팔을 쭉쭉 펴요. 오른쪽 왼쪽 실룩실룩 엉덩이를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쿵쿵쿵 다리를 굴려봐요. 쿵쿵. 하나님이 주신 멋진 몸 쑥쑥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강건하게 콩콩 자라가요.
뚝딱뚝딱 지어요. 무너진 성벽을 지어요. 여기저기 살펴요. 부끄러운 데 살펴요. 영차 영차 세워요. 무너진 신앙을 세워요. 아멘 아멘 지켜요. 순종하며 지켜요. 뚝딱뚝딱 지어요. 무너진 성벽을 지어요. 여기저기 살펴요. 부끄러운 데 살펴요. 영차 영차 세워요. 무너진 신앙을 세워요. 아멘 아멘 지켜요. 순종하며 지켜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나를 만나주세요.
예쁜 손 펼쳐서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를 하나님 앞으로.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한 주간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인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기뻐 받아주시고 코로나로 인하여 힘든 교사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전도사님 말씀을 들으며 은혜가 풍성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짜잔! 여기는 미용실이에요. 우리 수민이가 미용실에 왔네요. 무엇을 하러 왔을까요? 그래요. 머리를 예쁘게 자르고 파마하러 왔어요. 단발머리, 긴 생머리, 아주 짧은 머리, 곱슬머리. 여러분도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해본 적이 있나요? 그래요. 파마를 해본 어린이도 있고 머리카락을 잘라본 어린이들도 있네요. 우리는 머리카락이 길면 길이를 자르러 미용실에 가곤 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 머리카락이 아무리 길어도 자르면 안 되는 사람이 있대요. 이 사람에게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볼게요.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 상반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의 사사 삼손이 나와요. 삼손은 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된 어린이들은 저를 따라 말해보세요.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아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머리카락이 참 길어요. 머리를 묶어도 될 것 같은데요? 정말 오랫동안 머리를 자르지 않은 것 같아요. 우와, 팔을 보세요. 아주 튼튼해 보이네요. 힘이 센 사람인가 봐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짜잔! 이 사람의 이름은 삼손이에요. 삼손은 하나님을 위해 살기로 구별된 사람이에요. 특별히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지요. 이런 사람을 나실인이라고 해요. 저를 따라 말해볼까요? 나실인.
하나님의 사람인 나실인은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이 있어요. 포도주를 마시면 안 돼요. 머리털을 깎지 않아요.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돼요. 나실인인 삼손도 그랬어요. 삼손은 엄마 뱃속에서부터 구별된 사람, 나실인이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삼손에게 아주 특별하게 힘을 주셨어요. 나무도 번쩍 들고요. 문도 번쩍 들어요. 사자와도 잘 싸워요. 삼손은 정말 힘이 세요. 삼손은 엄마 뱃속에 아기로 있을 때부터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특별하게 선택된 사람, 나실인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우셔서 다스리게 하셨어요. 삼손은 강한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는 블레셋 사람들을 무찔렀어요. 그런데 여러분, 삼손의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알고 있나요? 삼손이 운동을 많이 해서일까요? 아니면 밥을 많이 먹어서일까요? 블레셋 사람들도 삼손이 어떻게 힘이 저렇게 센지 정말 궁금했어요. 삼손의 힘을 없애려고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꽁꽁 묶었어요. 하지만 삼손이 으악 하고 힘을 주었더니 짜잔! 밧줄이 다 끊어져 버렸어요. 삼손의 힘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 표시는 긴 머리카락이었지요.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는 것은 하나님만 생각하겠다는 표시였어요. 그런데 삼손은 이 비밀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블레셋 여인의 말에 넘어가서 이 큰 비밀을 알려주고 말았지요. 삼손이 잠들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몰래 들어와서 삼손의 머리카락을 모두 잘라버렸어요. 그러자 삼손에게 있던 힘이 빠져서 보통 사람처럼 되어버렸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힘이 빠진 삼손을 끌고 갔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감옥에 가두었어요. 감옥에 가두고 나자 블레셋 사람들은 마음을 놓았어요. 자신을 괴롭히던 삼손을 가두었으니까요. 하지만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 삼손의 머리카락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말이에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가둔 것이 자신들의 신인 다곤 신이 삼손의 하나님을 이긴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다곤 신을 찬양하며 제사하는 자리에 삼손을 데려왔어요. 그리고는 삼손을 둘러싸고 손가락질하며 놀렸어요.
삼손은 힘이 다 빠져버렸대요. 하나님은 널 도와줄 수 없어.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이 다곤신을 제사하는 곳에 기둥을 붙잡고 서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에게 마지막으로 힘을 주셔서 하나님을 비웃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보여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삼손은 기둥을 힘껏 밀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와, 정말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다곤 신전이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이 삼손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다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는 삼손의 기도를 들어주신 거예요. 다곤 신전에서 하나님과 삼손을 비웃던 블레셋 사람들은 신전 돌에 깔려서 모두 죽었어요. 그리고 삼손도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고 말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는 것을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어요. 삼손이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을 기억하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삼손의 기도를 들으시고 힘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삼손처럼 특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셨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잘 섬기며 이웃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말이에요. 여러분은 이것을 기억하며 살고 있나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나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있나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는 거예요. 집에서도, 어린이집에서도, 놀이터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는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나요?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기로 약속하나요? 이렇게 약속하는 어린이들은 저를 따라 말해보세요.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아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에도 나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어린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일 장 십육 절 하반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일 장 십육 절 하반절.